안녕하세요. 남양주에 위치한 명지암 천관 장군보살입니다. 경자년 해운년 3월 음력 3월달이요. 띠별 운세를 하고 있는데요. 이번에 이제 돼지띠 마지막입니다. 돼지띠. 아이고, 돼지띠가 3월달을 만났어요. 되는 일이 없을 것 같아요. 이래도 깨지고 저래도 깨지고 막 배신의 사랑 싸움에 막 와이프 바람 나고 뭐 남편 바람 나고 고집 아집 관재 이별 뭐 이건 막 다 한데 막 뒤 엉켰어. 뭐 관재수 이긴다고 하더라도 내 가슴속의 상처는 어떡할 거야? 남잖아. 내 스스로가 만든 상처잖아. 이 또 내 와이프가 내 남편이 아니면 내 친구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면 뭐 직장 상사 이런 사람들이 다 나한테 화살을 꽂았다? 내가 만든 거야. 내가. 나 때문이라는 생각을 1도 안 해. 내가 좀 뼈 때리는 소리를 했나? 나 때문이라는 생각을 1도 안 해. 그러면 과연 누구 때문일까요? 뭐 다들 뭐 돼지띠라고 해갖고 전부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본인 스스로가 본연의 자리로 돌아가세요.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으면 안 되는데 내가 있고 있다. 내가 돌아갈 자리가 분명히 있는데 내 돌아갈 자리를 누군가 밀어내 가면서 나 혼자 있다. 이건 잘못된 거예요. 잘못된 거고, 그리고 세상에서 작은 내 짝만큼 좋은 게 없어요. 그럼 떠나보면은 알겠지만 떠난다고도 모르는 사람도 있더라고. 그래서 그만 떠돌아다니시고 혹시라도 떠돌아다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제자리 찾아 들어가시기 바랄게요. 26세 물 위에 떠있는 부초 같은 인생. 자리 잡고 싶다 생각 드시죠? 그런데 내 자리는 없는 것 같아. <laughs> 참나 진짜 죽어버릴 것 같아. 직장 취직도 하고 싶고 우울증도 벗어나고 싶고 사랑도 하고 싶고 왜 그럴까요? 운이 똑똑똑 하고 문을 두들기기 시작하셨어요. 뭐 때문에 그런지 이렇게 이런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시기 바랄게요. 38세 힘은 솟구치는데 쓸 곳이 없어요. 나를 알아주는 곳이 없고 그런데요, 지 구멍에도 볕 들 날이 있어요. 쨍하고 해 뜰 날 있단 말이지. 예? 그런데 그 볕이 딱 비춰주기 시작을 하고 있어. 얼마나 반가워. 얼마나 좋아. 사랑 기다렸다는 듯이 나한테 다가오고 있어. 아우, 열애. 내 결혼. 아우, 끝내줘. 신나 죽을 것 같아. 막 진짜 이거 내가 무슨 뭐 진짜 구름 위에 떠있는 그런 느낌? 아, 과연 근데 내가 이 사람이랑 결혼해도 될까? 혹시라도 의심이 생긴다. <laughs> 궁합 보시면 돼. <laughs> 우리 세상을 재밌고 즐겁게 사시자고요. 고집 아집만 가지고 살 수 있는 세상 아니고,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무조건 할 수 있는 세상 아니에요. 이렇게 지구촌 자체의 역병이 돌아버리면 하고 싶어도 못하는 일 많잖아요. 집에서 자가격리하고, 그리고 출입도 못하고, 그리고 맨날 홈쇼핑만 뒤지고 있고 그러신 분들 많으실 거야. 사랑하셔도 돼요. 열애 더 좋아요. 결혼 골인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혹시라도 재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50세 <clears throat> 내가 내 발등을 찍는 격이야. 아우, 아까 38세 너무 좋았는데. 아, 머리는 그만 좀 쓰세요. 있을 때 잘하지 그랬어요. 몸과 마음 따로 움직이고 있어요. 귀신 장난 같기도 하고. 귀신이 장난을 치네요, 진짜. 아, 이런 분들 이제 왜 12년 차이밖에 안 나는데 나는 왜 이렇지? 왜 이럴 수 있지? 이건 좀 뭐가 좀 잘못된 거 아닌가? 좀 더 좋은 것도 있을 텐데? 근데요, 이게 귀신이 잘 들어가는 몸이 있어요. 이제 소위 말해서 맑고 깨끗하다고 하는데 귀신을 잘 받아들이는 몸이 있다고. 근데 그게 이제 조상이냐, 바깥에서 들어오는 외부 귀신이냐, 아니면은 뭐 내가 지금 살고 있는 터주에 딸려있는 귀신들이냐, 이제 이런 거에 따라서도 좀 틀리기도 해. 그래서 귀신의 장난이 좀 있을 수 있으니까 마음 다 잡으시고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. 62세 마지막입니다. 이 유튜브 찍는 이게 마지막이 아니라 62세 운이 정말 막바지까지 왔어요. 그래서 앞을 향해서 돌진을 무조건 하셔야 되는데 이미 다 부서졌어. 내 몸도 마음도 다 부서졌어. 한 번 더 부딪히면 전부 산산조각이 날 것 같아서 겁이 나서 못 부딪히겠어. 그런데요, 달라집니다.
달라질 것이고요. 그리고 문서도 그렇고 귀인의 도움도 그렇고, 특히 부동산 움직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기획 쪽이나 이쪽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고요. 또 누가 알아요? 갑자기 또 훅 하고 목돈 턱 하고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, 뭐 로또까지는 아니어도 이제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. 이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이고 이제 뭐 내년 거는 내년에 가서 내가 또 얘기를 하겠지만, 뭐 이게 쭉 이어져서 신축년에 가서도 나한테는 좋은 결실을 또 가져다 줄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조금 돌진을 하는데 옛날 어릴 때 젊었을 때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돌진을 해도 짚어가면서 돌진을 하세요. 조금 빠른 돌진이기는 한데 한 계단, 두 계단, 세 계단, 네 계단 올라가는 거를 조금 숨이 차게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. 돌진하세요. 하시고 쟁취하십시오. 그리고 문수하고 귀인의 도움이 있습니다. 그런데 그 귀인의 도움을 받기 이전에 분명히 나한텐 사가 먼저 따라든다는 거, 안 좋은 기운이 먼저 따라든다는 것만 알고 계시고요. 그 안 좋은 기운은 피해 가셔야 하니까 피해 가시는 방법 제시해 드릴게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. 코로나 감기 꼭 조심하세요.